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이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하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네. 妻たちよ、主にあるものにふさわしく、主夫に従いなさい。夫たちよ、愛、妻を愛しなさい。つらく当たってはいけません。コロサイの手紙さんのじゅうはちのじゅうきゅうです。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가정의 환경이라는, 가정, 성도의 가정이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즘같이 가정이 중요한 시대는 없어요. 어, 그리고 앞으로 갈수록 우리가 현대사회로 갈수록 가정에 다 소홀해져요. 가정이, 예, 그, 이, 그 세대 구성만 해도 앞으로는 이제 일 인 가족, 가족이 뭐야, 일 인 그, 저 가정이 굉장히 이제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근데 일 인 가정이 늘어난다는 것은 뭐냐면은 가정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가정이라는 게 하나님께서 창조, 처음에 창조하셨을 때 보면은 가정의 단위는 최하 이 인이에요. 두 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이 됐다라면은 이 가정이 무너진다는 거죠. 앞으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이제 한 명, 어, 그, 그 사회가 되기 때문에 일 인 사회가 되기 때문에 가정은 무너져요. 가정이 무너지면은 인간 사회가 무너지게 된다는 거죠. 그 하나, 그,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 이러한 것이 결국은 뭐야, 하나님께서 떠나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떠나고, 사람들이 다 불행해지고, 사람들이 다 미래와 희망이 없어지고 그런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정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를 우리가 또 본다면은 현대사회로 갈수록 가정이 있다 하더라도 또 어떤 문제가 뭐냐, 너무 바쁜 거예요. 사람이 살기가 시골같이, 시골같이 옛날, 옛날, 옛날에 시골에서 같이 뭐 해, 해, 저기 뭐 아침 일찍 해 뜨기 전에 일어나서 농사 짓, 저기 뭐 농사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점심 먹고 새참 먹고 저녁에 해가 일찍 떨어지니까 네 시나 다섯 시면 들어와서 가정생활하고 이러한 사회가, 아, 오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완전히 그, 그, 그 옛날에, 옛날 그 농경사회 때 그거고, 그러니까 현대사회가 되니까 굉장히 바쁜 거예요. 이십사 시간 풀 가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모두가 가정에 대해서 소홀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 가정의 모두가 가정 구성원 모두가 가정에 대해서 소홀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보세요. 정치인의 자녀들이 예, 그 올바르게 잘 크는 사람들이 없어요. 정치인들이 너무 바쁜 거예요. 유명한 목회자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올바르게 잘 안 돼요. 어, 그리고 이, 그 저기 그 유명한 그 큰 교회 장로, 장로 되는, 되는 그런 분들 자녀들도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 뭐냐 교회 일도 해야 되고 또 저 가정 일도 해야 되고 자기 장로니까 자기 나름대로 또 사업이 있는 거죠. 그걸 하려니까 가정에 자꾸 소홀하게 되는 거예요. 가정에 소홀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부부관계도 소홀해지는 거예요. 부부관계 소홀해지니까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도 소홀해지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 시간 또 하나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혜가 없으면은 너희들이 인간 자체가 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을 뚫고 지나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은 그 현대 사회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되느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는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던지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던지 현재에 충실해야 된다는 거죠. 현재에 충실해야 돼요. 현재에 충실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믿음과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현실에 충실할 수가 없어요. 그게 끝 나오고 있죠. 요즘 기독교 간증들 그 나오는 거 보면은 이 현실에 충실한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에요. 그 현실에 충실한 사람들이 기독교인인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와 축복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 거예요. 가정에 문제가 있다는 건 일시적인 것이 되는 거예요. 이 우리의 기독교인들에게 뭐 가정에 문제가 있다, 뭐가 문제가 있다, 이 일시적인 거예요. 왜냐, 더 큰, 어, 그, 한 단계 상승하는 믿음을 위해서, 한 단계 상승하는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 일시적인 그러한 현상을 나타날 뿐이지 영구적으로 나타난다는 건 아니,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본다 이러면은, 어, 가정이 저기 믿음과 기도로 어, 우리가 아, 그 이거 현재 충실할 때 에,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가정을 세우게 돼요. 가정을 세우게 되죠. 그 가정이 어떻게 세워졌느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그 가정이 화목한 가정이에요. 화기애애한 가정이 되는 거죠. 항상 기쁨이 넘치는 가정이 된다는 거죠. 이것이 믿음과 기도로 세운 가정에 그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전혀 성도는 이거를 배제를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아무리 성도가 아, 바쁘다 하더라도 그 지혜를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어, 지혜를 발휘해서 정말 그 화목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바쁜 건 하나의 핑계가 되는 거죠. 바쁜 건 하나의 핑계 돼. 그, 그 화목한 그 가정을 위해서 지혜를 발동시키는 거예요. 뭐 그래서 우리가 잠시, 음, 잠시 시간이, 예, 시간이 그 잠시 시간 가지고도 얼마든지 우리가 아, 가족, 가족과 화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이 꼭 길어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런 데 지혜를 우리가 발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정을 세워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가정 환경이, 가정을 세웠다면 그 가정 환경인데, 가정 환경은 어떤 영향을 주냐? 자녀에게 성격과 신앙 등에 대해서 엄청나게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요. 이렇게 기도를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우리, 우리에게 가정이란, 우리의 가정은 신앙을 중심으로 해서 그냥 계속 계승이 된다는 거예요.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계승된다는 건 뭐냐? 우리 가정이 계속 화목한 가정으로 이어나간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참 우리가 지혜를 아주 그 발휘해야 되고, 그 지혜 중에 하나가 뭐냐, 믿음과 기회, 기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이 우리에게 생활에 아주 그 필요합니다. 오늘은 그 우리 성도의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제목으로 먼저 어, 부부간에 지켜야 될 것이 어떤 것인가. 아, 그 다음은 그 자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아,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뭐 본다면 우리가 우리가 화목한 가정이 그 저기 뭐야 믿음과 기, 기적인 기도로 세워지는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중요한 것이 나타나는 것이 뭐냐, 대화라는 거예요. 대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 이렇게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보면 다 이제 갈등, 부부 부부간에 지켜야 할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예, 그, 그 성경에서 말씀하고 하시고 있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은 가정이라는 거는 부부가 축이 돼 있다는 거죠. 부부가, 아내와 남편이 축이 돼 있는 거예요. 이 축이 돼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왜? 축 중에 한, 하나가 아, 축이 쓰러진다면은 그 올바로 지붕이 쓸 수가 없죠. 지붕이 그대로 무너지는 거죠. 가정이 바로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 축, 내가 우리 가정의 축이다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축이다 생각을 해서 모든 것을 말, 말과 행동과 생각을 거기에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된다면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그 축이라는 걸 아주 강조하는 그러한 말씀이 있죠. 사람이 하나님이 보실 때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는 거죠. 좋지 않으니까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셨어요. 그 배필을 지어서 아내를 지어서 너희 둘이 서로 의지하고 그 의지하는 것이 뭐냐? 그 가정의 축이 되라는 겁니다. 이것을 그 얘기하셨어요. 그 다음에 보니, 보내, 못 봤을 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 삼 절의 말씀을 그러죠. 남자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근데 이것을 볼 때 그, 그 여자의 머리는 남자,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건 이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굉장히 가정에서 부부가 축이 되는 거예요. 축이 되지만은 두 사람이 노를 따로따로 저어갈 때, 저어갔을 때 이 배는 어떻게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방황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정체가 되는 거죠. 노를 따로따로 지니까 정체가 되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건 뭐냐면 리더의 필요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가정을 이끌 리더가 아, 역할을 충분히 하라는 거예요. 어, 그래, 그래서 교회도 이, 아, 장로나 성도가 이끄는 교회는 없어요. 반드시 지도자, 리더인 목사가 이끌게 되는 거예요. 담임 목사가 이끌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왜 그러냐면 한 곳에 목표를 두고 글로 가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라는 거죠. 사람, 왜냐하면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의견, 그래서 다수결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죠? 소수로다가 어떠한 의견을 결정할 적에 뭐 네 명이나 여섯 명을 임명하지 않아요. 절대적으로. 다섯 명, 일곱 명 이런 식으로 홀수를, 홀수를 하거든요. 그건 뭐냐?
똑같이 의견을 같이 나눠서 아무 정체되는 배를 마, 배로 말할 것 같으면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도는 거를 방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리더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어, 십일 장 십이 절에는 이게 보면은 뭐냐면 나, 여자가 남자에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났느니라. 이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얘기 굉장히 중요해요. 이 얘기 뭐가 중요해요? 남자와 여자는 인격적으로 동등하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우리가, 우리가 중요해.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여자라고 해서 무시하고 그거 남자라고 해서 우월하다는 거를 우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남자는 다만 아, 그 리더의 역할을 충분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다 또. 그래서 이 모든 이 사람들이 사람을 대할 때 뭐냐, 인격적으로 대해야 된다는 거를 여기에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어, 어떠한 우리 저기 장, 그 저기 뭐 개신교 교단 중에서도 아직도 그, 그 여자분이 목사 안수를 못 받아요. 안 하고 있어요. 그 아주 그, 그, 그러니까 거기에 있던 그 여자분들이 목사 안수 받으려고 딴 교단으로 옮기고 그러는 정도가 되는 거죠. 그건 뭐냐면은 그거는 그 성경에 분명히 그, 그, 그 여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은 가장 근본적으로는 바로 이 말씀이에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낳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하대를 하면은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것을 종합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아내의 복종은 뭐예요? 강제적인 복종이 아니고 자발적인 복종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발적으로. 왜냐하면 리더를 섬겨야 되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끄니까. 그러니까 자발적인 복종이 돼야 되고, 그, 그건 뭘로 우리가 비슷하게 말할 수 있냐면은, 어, 우리가 교회, 각 교회들이 예, 그 그리스도에게 복종을 해줘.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에 복종을 해요. 근데 이거는 자발적인 복종이에요. 자발적인 복종이에요. 이게 자발적인 복종이기 때문에 그 뭐 얼마든지 자기 의지 가지고서 자발적으로 복종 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자발적으로 복종 안 할 경우에 바로 이단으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건 무서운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의 교회가 자발적으로 그리스도에게 복종 안 하면 이단이 되는 거죠. 또 강제적으로 복종할 수도 없는 거죠. 왜? 사람들이 다 자기 의지가 있고 자기 그 주관이 있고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요것이 바로 어, 그 리더에 대한 사랑이에요. 그 또 하나 본다면은 남편이 그럼, 남편은 그럼 어떻게 했냐? 남편은 그 제왕적인 존재냐? 그렇지 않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여, 그, 괴롭게 하지 말라고 그러고 있어요. 남편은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 괴롭게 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사랑해라 그랬어요. 이, 나, 그 사랑이라는 그 괴롭게 하지, 사랑하라, 괴롭게 하지 말라는 뜻을 우리가 그 내용을 깊이 들어가서 본다면은 아내의 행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는 그 저기 그 소극적인 거죠. 아내를 괴롭히지 말라. 이건 소극적인 사랑이에요. 근데 적극적인 사랑을 그 아내에게 아내에게 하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바로 리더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극적인 사랑 가지고는 리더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을 가만히 본다라면은 각각 성장 환경이 달라요. 성장 환경이 다르고 또 경험도 다르고 지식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인성도 다르는 거예요. 이게 모두 환경이 다른 거에서 둘이 만난 거죠. 이렇게, 이렇게까지 가지고 있으니까 가장 위험한 것이 뭐냐? 모두 사람들이 자기 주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가장 위험한 것이 뭐냐면은 내 뜻, 내 의견을 관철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위, 위험한 거예요. 이렇게 될 경우에 어, 굉장히 이게 어떻게 돼요? 노를 양쪽에서 다 다른 방향으로 짚고 있는 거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목한 가정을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뭐가 어떠한 일이 있었을 때 의견 충돌이 일어났을 적에 그 섭섭함을 가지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더 섭섭함이 더 깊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앙심을 품게 되는 거죠. 이것이 굉장히 위험해되는 것을 얘기해. 그 다음에 뭐냐? 고집을 세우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냐? 자기 강한 자기 주장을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화목한 가정이 되려면은 이거에서 한 발 물러서라는 거예요. 아량이 필요하고 또 지혜가 필요하고 또 이해가 필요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환경에서 사, 자라 성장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뭐 그러니까 부부가 그래요. 한 사십 년, 오십 년 살면은 이해를 해요. 왜냐하면 사십 년, 오십 년이 된 그 세월이 젊었을 때 이 저기 뭐야 뭐 열 살부터 뭐 이십 년, 삼십 년 자기 새로운 살아온 세월보다 더 길기 때문에 이해의 폭이 더 넓어진 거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오십 년, 육십 년 사는 사람들 뭐라 그러냐? 애인이냐? 애인 아니야. 그건 뭐냐? 친구.
어, 그래. 부인도 그래요. 남편, 남편을 남자로 보지도 않아요. 그냥 친구예요, 친구. 이것이 뭐냐면은 아량과 이해의 폭이 넓어졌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화목한 가정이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이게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화목한 가정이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이, 요것을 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것을 부부간에 지켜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다음에 본다면은 예, 자녀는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자녀는 가정을 꾸리고 나서 정말 열매를 맺힌 게 야, 자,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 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왜 하나님의 기업이냐? 우리의 믿음이 그대로 계승되니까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을 계승할 그 사람이 뭐냐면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녀를 통해서 부모들은 영광을 얻게 되는 거예요. 자녀는 부모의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시편 백이십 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는 이런 말을, 자녀는 뭐냐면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요 그의 상급이로다. 하나, 이 자녀는 부부의 부모의 아주 자랑이 되는 거예요. 아주 자랑이 되는 거예요. 이, 이 이상 자랑이 될 수가 없어요. 음, 제가 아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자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뭐 육십, 칠십 됐는데 자녀 하나도 낳지 않고 그냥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보면은 얼굴에 세상 사는 재미가 하나도 없어 보여요. 속색여도 자식이고 언젠가는 돌아오고 또 그 아들로 인해서 아, 아, 그 자식으로 인해서 기쁜 일도 있고 또 뭐 마음 상하는 일도 있고 전, 전부 있지만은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거예요. 그게 뭘 뜻이냐? 그 영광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내가 그것을 그 안에서 그 자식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 이끌고 나가느냐가 굉장히 우리가 주, 그런 문제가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는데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는 또 자녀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 순종하라는. 순종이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듯이 우리의 자녀는 우리에게 책임이 있는 거죠. 그 자녀가 할 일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의 말씀은 또 보면은 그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죠. 화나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신앙 계승을 위한 것이고 또 그 열매를 위한 것이에요. 그리고 그 가정 환경에서 일어나는 모든 나쁜 거를 제거하자는 의미에서 우리에게 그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자녀는 뭐냐면은 이 군사가 활을 쏘는 사람이 그 옆에 허리에 찬 화살통이 있죠. 옆에 그 찬 화살통에 화살과 같은 거예요. 화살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언제든지 꺼내서 그 쏴가지고 그 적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거죠. 그 나쁜 것을 전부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한 그 복된 존재예요. 자녀는 우리에게 정말로 복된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 교육이 아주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자녀는 말이죠. 부모의 교양과 교훈으로 양육해야 될 그 책임이 있는 거예요. 예, 아주 재미있는 말을 그 한번 해보죠. 부모가, 부모가 이 저기 그 걸어갈 때 발바닥을 땅에 전체를 대는, 이 발바닥이 원래 앞꿈, 뒤꿈치부터 대, 대면서 이렇게 되죠. 뒤꿈치부터 이렇게 대고 앞꿈치를 이렇게 가고 걷게 되는데, 부모가 전체를 저기 뭐야 뒤꿈치 아니고 터벅터벅 걷는 스타일은 아이들도 터벅터벅 걸어요. 행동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여러분, 심각한 얘기예요. 화목한 가정, 올바른 가정이 어떻게 아이한테 영향을 주나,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아이들 앞에서는, 아이들 앞에서는 걷는 거 하나, 말하는 거 하나, 모두 아이가 나를 따라한다 하고서 그걸 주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뭐냐면 교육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 안에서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그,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품성, 이것을 담도록 노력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것이 부모가 되는 거예요. 이러한 책임이 부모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가정에서 성장한 아이는, 그 성장한 자, 자녀들은 뭐냐면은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 부모 대해서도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또 그 아이가 성장했을 때 아이 대해서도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렇게 이런 그 자녀 교육에 대해서 그 아주 가만히 그 되게 그 소홀하게 생각했더니 굉장히 큰일 나는 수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되면 화목한 가정은 믿음과 기도로 세워지는 가정이에요. 그러니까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의 말씀이 있죠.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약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목사님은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너희 안에 소금을 두라는 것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소금에 그 우리가 소금같이 녹아져서, 녹아져서 어, 우리가 화목함을 이루라는 것은 우리에게 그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 우리가 <clears throat> 에, 오늘 말씀을 에, 그, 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가 가정을 위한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위한 기도는 소금과 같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내가 녹아서, 내가 녹아서 가정을 세운다는 거죠. 어, 그 시멘트 블록도 어, 그 집을 질 적에도 연결하는 것이 뭐가 녹아져서 어, 그, 그 붙어지는 거, 이런 식으로다가 우리는 소금이 돼서 소금이 녹아져 가지고 소금이 녹아져서 그 가족 간을 완전히 서로 서로 다 붙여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하나가 되니까, 하나가 되니까 화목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러한 것을 하나님께서 어, 저기, 그, 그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예, 마지막으로 더 추가되는 얘기를 할 것 같으면은, 예, 그 우리는 말 속에서 살고 있어요. 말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언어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언어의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언어의 환경이 중요한 거예요. 왜냐? 아이들이 그 욕 잘하는 집, 욕 잘하는 집 아이들은 애들도 욕 잘해요. 우리가 이 상상 못하는 아주 욕도 다 할 수가 있죠. 욕도 다 할 수가 있어요. 뭐 일 급, 이 급, 삼 급 다 할 수가 있어요. 그 외국어 아주 잘하는 사람은 무슨 뭘로다가 측정을 했냐면은, 내가 한국인인데 미국 말을 잘한다 그러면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잘하느냐. 미국말 욕을 잘하는 사람이 미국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든 다 똑같아. 우리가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 외국어를 배울 때 욕은 잘 안 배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 발전이 거기까지 완전하게 걔네들이 어려서부터 컸, 성장하면서 배운 그 말을 못 따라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잘, 외국어를 잘하는 건 외국어로 욕을 잘하는 사람이라 생각하면 마찬가지예요. 야, 이것은 뭘 얘기하느냐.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언어 말투를 보고 그대로 따라 한다는 거예요. 그대로 따라해요. 어, 그러니까 그, 그 아이들 중에서도 유난히 그 욕을, 그 쌍욕을 잘하고 단수 높은 욕을 잘하는 아이들 부모 보면은 알 수 있어요. 대충 감을 잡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말을, 말의 힘이 어느 정도인 거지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거예요. 말이 또 사람의 마음의 상처를 엄청 주는 거예요. 행동 다음에 마음의 상처, 행동보다 뭐 더 높을 수가 있죠. 그, 그 말의 상처를, 그 상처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대화 환경이 엄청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아, 저 품위 있는 말, 고상한 말, 아주 원칙적인 말, 이러한 것을 우리가 이, 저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 말에 대해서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딱 만나서 뭐 한 오 분이나 십 분 얘기 들어보면은 오 분이나 십 분 얘기 들어보면 그 사람의 수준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얘기죠. 어, 그래서 아, 저 사람은 딴 동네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말을 요즘에 보면은 그래요. 이 유튜브에서도 어, 그 인터넷에서도 말을 어떻게 해야 좀 잘할까 이런 게 많이 나와요. 구체적으로 아주 많이 나와요. 그런 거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근데 말에 대해서 기본적인 건 우리가 듣는 거예요. 경청하는 거예요. 경청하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냐면 칭찬하는 거예요. 칭찬할 때 우리가 아, 그 모든 것이 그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이런 것이 <clears throat> 우리는 그래서 믿음과 아, 기도로다, 아, 그 믿음과 기도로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야 돼요. 이러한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